이번 주에도 가장 먼저 고공행진 중인 선가 상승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클락슨 지표를 보시면 백사십일 포인트로 리만 사태 이후 신고점을 갱신했습니다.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지난주 이전에 백사십 포인트인 전고점을 뚫어버렸는데요. 주가로 빗대어보면 저항선을 뚫었으니 초호황 시절의 백구십 포인트를 향해 달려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강제가 인상과 부족해진 조선사의 도크를 짐작해볼 때 선가는 계속해서 올라갈 것은 틀림이 없어 보입니다. 최근 쉘사의 엘엔지선에 투자한 신조선가는 일억 구천칠백팔십만 달러에서 일억 구천구백육십만 달러라고 합니다. 가장 최근에 계약한 엘엔지선도 일억 구천사백만 달러로 클락슨의 엘엔지선 신조선가 지표인 일억 구천삼백만 달러를 훌쩍 뛰어넘어버렸는데요. 이후 조선사와 협의 중인 엘엔지선들의 신조선가는 무려 이억 천만 달러 이상이라는 업계의 소식입니다. 이러한 상황으로 짐작해보면 하반기에 발주될 카타르 엘엔지선은 최소 백 척에서 최대 백사십오 척으로 시간이 미뤄질수록 카타르로서는 더욱 많은 선가를 지불해야 할 상황에 놓여져 있는 것 같습니다. 지난달까지만 해도 척당 약 이억 달러에 협상 중이라는 업계의 소식이었는데요. 불과 한 달 만에 척당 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백십오억 원이나 올랐으니 백천만 어림잡아도 일조 천오백억 원의 선가가 올라버린 셈입니다. 한두 척 발주하는 선사와는 분명 다른 낮은 선가로 계약이 되겠지만 지금의 선가 상승 추이로 보아 최소한 척당 이억 달러 이상의 선가로 발주될 것이라는 업계의 말을 뒷받침해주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중고선 해체에 대한 소식입니다. 벌크선과 컨테이너선의 호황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 년 대비 선박 해체도 가파르게 늘고 있다고 합니다. 해체 브로커의 집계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상반기까지 해체가 이백칠십사 척에서 올해 사백삼십칠 척으로 육십 퍼센트나 증가했다고 하는데요. 탱커선에서는 아홉 척의 브이엘씨씨, 네 척의 수에즈막스, 스무 척의 아프라막스, 마흔다섯 척의 핸디막스 탱커선이 해체되었으며 펄리에 따르면 칠천칠백만 디더블유티의 탱커선이 이천이십사 년 말까지 해체 선량에 다다를 것으로 추정한다고 합니다. 칠천칠백만 디더블유티의 양이라면 삼십만 디더블유티 브이엘씨씨 기준으로 약 이백육십 척에 해당하며 십오만 디더블유티 수에즈 막스급 기준으로는 약 오백이십 척에 이르는 어마어마한 선박이 해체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해체가 된다는 것은 그만큼 신조선으로 이어진다는 이야기가 되는 것이죠. 그러나 컨테이너선의 경우에는 중고선가가 신조선가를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호황으로 선박 해체가 거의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컨테이너선 중고선가가 왜 신조선가 이상으로 팔리고 있는 것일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간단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클락슨 지표에 따르면 이만 이천 티이유급 컨테이너선 신조선가가 일억 칠천이백만 달러로 우리 돈으로 약 이천억 원 수준이죠. 최근 선가가 급등하여 이 가격인 것입니다. 그러나 최근 급등한 컨테이너선 운임을 보게 되면 이십 피트 컨테이너 한 개를 아시아에서 유럽까지 운송하기 위해서 지불해야 하는 금액이 칠천이십삼 달러로 우리 돈 약 팔백만 원에 이릅니다. 이 금액은 작년 대비 네 배나 오른 운임인데요. 그렇다면 이만 이천 티이유 컨테이너선이 컨테이너를 가득 싣고 유럽을 단 한 번만 운송을 하게 되면 운송비만으로 벌어들이는 돈은 얼마일까요? 한 개 운임이 팔백만 원이었으니 이만 이천 개의 운송비는 무려 약 천칠백칠십칠억 원에 이릅니다. 단 한 번의 운송으로 벌어들이는 금액이 천칠백칠십칠억 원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인건비, 유류비 등 비용들을 제외하더라도 단 두 번의 운송만으로 신조선가를 웃도는 금액을 벌어들이는 것이 되는데요. 중고선 선가가 신조선 선가를 웃돈다고 하여도 돈 있는 선사라면 당장 매물로 나온 중고 컨테이너선을 다 사버리겠죠. 그리고 만약 업황이 다시 꺾여버린다면 매입한 중고 선박은 다시 중고로 팔아버리면 그만이기 때문입니다. 며칠 전 대만의 에버그린사가 피더급 컨테이너선 스물여섯 척을 발주할 예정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선가가 고공행진 중인데도 대규모 발주를 하려고 하는 이유가 충분히 설명이 되는 것 같습니다. 따라서 해운업황이 좋아지면 덩달아 조선업황도 좋아지게 됩니다. 게다가 환경규제로 신조선 발주를 더욱 가속화시키고 오래된 선박들의 해체 시기가 도래하여 이중 삼중으로 격포제 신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조선사들의 눈앞에는 당장 방제가 인상으로 인한 어닝 쇼크가 발표될 예정이지만 조금만 더 멀리 조선업황을 내다보면 지금의 손실들을 만회하고도 남을 만큼의 이익도 기대할 수 있으니 업황 이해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